진작!
오! 오, 스매셔! 와, 아담 스매셔다!
어이, 내가 주의를 돌렸어. 링크를 뽑아.
연결을 해제한다.
올해도 일하네. 좀 쉬어. 진작!
오! 와, 뭐야, 뭐야, 뭐야!
왜 안 오나 했다.
와! 야, 오다 산다, 얘 뭐야? 잠깐만, 잠깐만! 어! 얜 또 뭐야, 얜 또 뭐야? 와우! 야, 겁나 센데? 얜 또 뭐야? 와! 와! 살려주세요! 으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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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야, 야, 겁나 세, 겁나 세. 미쳤나봐. 어디야, 야, 어디냐? 뒤에 있다, 뒤에 있다, 뒤에 있다. 그렇지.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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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와, 올라와, 올라와. 와봐. 와봐. 빠져. 피하고. 지금. 야, 이거 피하는 것 같아, 제가 지금. 와. 야, 걸어오는 것 봐봐. 우와. 와. 와. 얘 어디 갔어? 야, 피해복하고 있어. 어디야, 어디야? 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이 자식이 지금. 야. 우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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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우, 씨. 미쳤나봐, 미쳤나봐, 미쳤나봐.
어! 어! 야야야! 야! 야, 나 죽어, 나 죽어! 아! 아! 아우, 잠깐만! 아우! 와봐. 내가 맞는 한이 있더라도 니 쏜다, 내가. 총알 피하는 것 봐. 매트리스야? 장난하니? 빠르면 다야? 빠르면 다냐고. 피해보. 난 포션이 있어. 어, 나 포션 있어. 사십오 퍼센트 얼마 안 남았어. 다 났다, 다 났다. 아! 아! 피해? 삼십오 퍼센트 거의 다 왔어. 그렇지. 그렇지. 삼십이 퍼센트 빠지고. 별거 아니야. 쫄 필요 없어. 빠르기만 할 뿐이야. 멍청해. 어, 쏴, 쏴, 쏴! 쏴, 쏴. 나 헤드. 어, 쏴봐, 쏴봐. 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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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봐. 쏴보란 말이야. 너 팔 퍼센트. 오다 산다요. 얼마 안 남았다. 당신의 살날이 얼마 안 남았어요. 침착하게. 피하고. 칠 퍼센트다 이 자식아. 사 퍼센트다 이 자식아. 나이스!
죽을
이거지.
뻔했네.
후.
오다 죽었나?
씨발, 이제 숨 좀 돌리나 했더니. 야, 이런 씨발!
오, 스매셔. 와, 아담 스매셔다. 와. 야, 존윅이 죽을만 하네. 오우, 씨. 와. 아, 야, 이거 어떻게 이겨, 이거를. 야, 저거 쏘는 순간 어떻게 잡냐, 저거를. 안 맞으면 장땡이다, 이 자식아. 안 맞으면. 안 맞으면 장땡이야.
누구세요?
어, 아니, 아니, 아니!
아담 스매셔잖아. 씨발, 이럴 줄 알았어.
덤벼.
강한 자만이 살아남는다.
오!
어디 버텨봐라.
짜잔! 내가 돌아왔다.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이건 안 돼요. 제발. 아. 아니, 무슨 공포 영화야? 그렇지. 야, 수류탄 맞았다.
어디 버텨봐라. 어전중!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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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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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사십구 퍼센트 얼마 안 남았어. 제발. 이거 나쁘지 않은데? 맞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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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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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안돼 진짜 안돼 진짜 안돼. 얘들아 제발 나한테 힘을 줘.
난 여기서 죽는다.
나이스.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급할 필요 없어. 급할 필요 없어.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제발. 제발. 죽어. 제발 죽어. 부탁이야. 제발 죽어줘. 아 너무 힘들어. 부탁할게. 제발. 제발. 진짜 제발. 일 퍼센트. 와.
아담 스매셔. 더럽게 끈질긴 새끼였어.
와.
기분이 어때, 조니?
아, 얜 잡아야 돼.
내 선물이야.
어. 얘 조니가 복수해달라 그랬어. 근데 얘 아이템 안 주냐?